어?
되게 예쁘다. 핸드 워시.
이 친구 좋네.
뭐? 그거 괜찮다. 부엌에 얇게 놔둬야 되는데 이렇게.
응.
사실은 우리 거 너무 커.
어, 렌치도 된대.
이런 거. 응.
아, 여기 있네.
얘는 근데 그냥 이케아 그릇같이 생겼는데?
나츄럴. 어, 그런가?
어. <laughs> 아, 이거 귀여워. 이거 봐.
어? <laughs> 응.
귀엽다. 역시 그릇은 세트를 맞춰야 돼, 그지?
그니. 아, 그니. 자,
응.
앞에 두 점 있다. 좀 줄까?
아, 뜨거. 응.
서비.
박살나버린 시나몬. <laughs> 옷 사는 것도 안 찍어버렸다.
음,
코엔. 우와, 카스테라 많다.
여기?
응.
샤브샤브.
그래도 면허 바꿔서 다행이다, 그지?
그래.
바꾸고 나니까 날씨도 맑아졌대. 아주 좋은 징조야.
와, 맛있겠다. 아, 白トリュフルの塩パン2つと、あとバジルトマトスティック1つ。はい、以上でお願いします。 근데 토마토랑 바질인데?
응.
맛있다. 하늘만 좀 맑았으면 좋았는데. 응? 잠깐만. 장사 안 하나? 근데 안에 불은 켜져 있는데? 프레시 베이커리인데? 여기다. 헉, 오빠 여기 이쁘다. 호토 플레이트라더니 이렇게 나오는구나. 여기 맞는데?
멋있네.
가보자. 먹어보자. 이게 바로 트러플 소금빵. 뭐야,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이 집 빵 잘하네. 진짜 맛있는데?
트러플 냄새 맡고 왔나?
진짜 맛있어.
핀은 카메라가 알아서 조리개랑 셔터.
오.
나는 괜찮아.
와, 스테이크.
넌 안 먹어? 뭔데 이거?
나도 한 입 먹어봐야겠다.
나도 한 입은 먹어봐야지.
와, 잡채랑 보쌈.
크림 사라드 코스트코 스프.
<laughs> 맛있겠다.
다 줬나?
<laughs> 자리 없어서 바게트 밑에
동민이 형 안 줬구나.
예, 아니.
있는 거 봐.
어?
해봤지. 동그란 건 처음이야.
죄송하다 그런 느낌을 좀 내는 것 같긴 하는 것 같아요.
야, 한참 멀었구만. 벌써 누르고 있어, 이 새끼야. 응? 도로롱인데?
우리 꼭 토리키조코 오면 면 하나는 꼭 시키는 것 같아, 그지?
무조건 시켜야지.
맞아. 맛있어요.
아, 테이블에서 먹네?
바에 사 먹는.
자리 없어 보이는데?
진짜 맛있겠다.
진짜 맛있겠다. 응.
음.
안 돼.
나는 사회인의 기분, 경험. 일본어가 진짜 부족하다는 거를 새삼 느꼈어. 오빤 그거? AWS 살 거야? <laughs> 크랜베리 비닐 없이 주는 거 너무 당황스럽네. 아, 일단 나. 그리고 앙버터. 얘는 근데 왜 이렇게 작은지 모르겠어. 딴 건 다 큰데. 이만한데 애들이.
버터의 일일 권장 섭취량.
맨날 같은 데서 먹으니까 여기 사진만 몇 장 있고 샘물 식당 사진만.
응. 아. 이건 봐도 봐도 신기해.
응. 아, 0.5.
0.5% 알코올. <laughs> 건배볼까? 어? 치즈 하나는 당연히 있고. 그리고 지요.
오, 터진다, 터진다.
와, 터진다, 터진다. 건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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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배. 건배.
진짜 귀엽다.
귀염.
멍충.
멍충하게 생겼다.
이거 망토 말고.
목도리.
응.
내가 이 머그컵을 위해서 밥 먹고 뜯어보자. 얘는 어떻게 뜯는 거지? 여기 치킨 있네, 여기. 오, 맛있겠다. 오빠는 그 빨간색 원했지?
응.
어? 아니 이것은 빨간색이다!
어, 설마? 아, 레어 아니지?
오빠가 원하던 거.
응, 맞아, 맞아. 와, 되게 크네.
오.
예쁘다. 어, 레어. 4개짜리.
오, ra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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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re.
뭐야? 우리 서로 원하던 거 나왔어.
오, 딱 내가 원하던 거 나왔는데? 난 이거 원했는데.
헐, 귀엽다.
헐, 대박. 진짜 옛날에. <laughs> 아무도 없어서 좋다. 흐흐흐흐. 그래? 좀 줄일까?
아, <laughs> 고성 수염.
보자. 안 보여.
오이. <laughs>
<laughs> 난장판. <laughs> 철판이 너무 더럽게 찍히긴 한데 영상에 좀 그렇네. 맛있겠다.